<laughs> 어, 일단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음, 라흐헤스트는 저에게 제가 배우로서 어떻게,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, 무엇을 여러분께 전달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신시켜준 작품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부터는, 음, 다른 거 보지 않고 오로지 그거 하나만 보고 갈 수 있겠다라고 더 흔들리지 않게 뿌리 내릴 수 있게 해준 작품이어서 너무너무 고마운 작품이에요. 그래서 매회 정말, 음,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개인 최수진으로서 안 힘들 수 없잖아요, 공연하면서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라흐헤스트는 한 번도 힘들지 않았거든요. 어, 조금 잠을 못 자거나 <laughs> 조금 일이 많았다거나 해도 여기 오면 항상 에너지를 받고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 제가 에너지를 얻나. <laughs> 음, 그래, 걱-, 걱정이에요. <laughs> 근데, 음, 이 기억이 너무 진해서 계속 수첩을 열어볼 때마다 저에게 또 에너지가 되어주지 않을까 해서 잘 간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어, 제가 정말 이 받은 감동 여러분께서도 하나하나 수첩에 잘 적으셔서 그 기록들을 예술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정말 모두가 다 합심해서 이 공연 너무 사랑해서 만든 작품이어서 진짜 무대 뒤에 계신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즐겁게 공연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함께 교감할 수 있었던 배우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제작사 대표님 그리고 피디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 <laughs> 가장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또 만나요. <laughs>
자, 라흐헤스트는 이번 주에 막을 내리지만, 그리고 김수진 배우님은 아, 최수진, 최수진 배우님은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안해. 김향은이라서 저는 김이 갑자기 어, 어, 김향은이라서 갑자기 네, 최수진 배우님은 이번 공연을 끝으로 끝나지만 아마 이 공연이 가슴에 남아서 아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공연 김수진밖에 안 나왔는데.
어, 어, 죄송해요. 김향은 선생님. 김, 어, 어우, 저, <laughs> 죄송합니다, 음향 감독님. 어, 어, 네. 아무튼 오늘 정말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, 네, 김수진, 아, 아, 최수진, 아, 왜 그러실까요?
아, 웃기려고 그러시는 거죠?
아니,
<laughs>
뭐야, 콧대.
입이, 입이 그렇게 제 내 이상이 있나요?
아, 너무 웃기다.
네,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저희는 마무리하고 네,
어.
떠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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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